문 여기 닫았고 저기로까지 가야겠다. 우와, 이거 한 번 할까?
예, 오세요.
이야, 아, 근데 한 번에 1,000원?
예, 1에 1,000원입니다. 자, 빵도 드리고요.
야, 이거 한 번에 1,000원이래. 씨야. 이거 한 번에 1,000원은 못 뽑을 텐데.
예. 원하는 곳에 이렇게 배치를
사장님 두 번 하면 안 돼요?
한 1,000원에 두 번이요?
네.
예, 예.
돼요? 사장님 사랑합니다. 네. 예. 야, 사장님 두 번 하래. 야, 나 돈 있어. 나 오늘 돈 있어. 한 방에 이거 어떻게 뽑아. 일단 사장님 1,000원. 얘들아, 간다. 번호 간다. 일단은 69는 넣어야겠죠, 무조건. 69.
자, 9,000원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야, 나 있어.
네, 본인들이 원하는 곳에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요.
자, 번호.
자, 38번 나왔잖아요.
네. 내가 근데 38, 이렇게 하는 거래.
69는 필수지.
일단 사장님 드려.
2424.
원하는 번호에 놔.
이렇게
이거 다요?
그리고,
막대기를 이거 해봐, 빨리. 칸 맞춰서 여기저기 한 다음에 저거 숫자를 뽑아서 너가
2번. 그리고, 어디 할까, 얘들아? 이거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이거 뽑기 하는 거라고. 이거 사탕 뽑으려고. 번호 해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이거 뽑아서 숫자 나오는 거, 이거 준다고. 44566. 너 안 나오면 너, 뒤진 너는. 응.
고맙습니다.
이해를 못하고 있어? 와, 대박이다. 내가 이렇게 번호를 가렸잖아. 그래서 여기서 이걸 뽑아. 예, 뽑기예요. 뽑은 다음에 숫자랑 맞는 거랑 여기 나와 있는 이걸 주는 거야. 사탕을 주는 거야. 이걸 모른단 말이야? 와, 너 지금 옛날 사람 아닌 척 하려고 그런 거지? 아, 너무한다, 씨. 지금 옛날 사람 아닌 척 하는 거야.
여보세요.
응.
1에 1,000원 저 빵도 드립니다.
아까 누가 1, 2, 3, 4, 5 해달라 그랬는데. 아, 1, 2, 3, 4까지인데? 아, 이상하게 앞에 번호는 하고 싶지 않아. 13, 13, 33, 43. 오케이.
예, 원하는 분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놓고 번호 꽂는 거예요.
섭섭이 오빠 거 하나 해주고. 마지막 하나. 야, 한 명 셔플 오빠 번호 불러봐.
54번이 나오잖아요.
셔플 오빠 번호 불러봐.
이게 들어가 이렇게 나오면 대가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원하는 거 저희 세팅을 해놓고요.
알았어. 1, 2, 3, 4. 오케이. 갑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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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대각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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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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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근데 벌써 꽝을 주시는 거예요, 사장님?
아니, 날라가니까.
아, 날라가서. <laughs> 난 지금 벌써 주시길래 꽝을 예언하신 건가 하고. 사장님 너무하시네.
바로 해야지.
아이, 벌써 꽝을.
수연아, 바로 나.
비나이다, 비나이다. 자.
자, 65번.
아이씨! 야, 이. 사장님 때문인 거예요. 지금 꽝을 미리 줘가지고. 왜 사장님 꽝을 미리 줘가지고 지금 운수가 나쁜 거 아니에요?
날라가니까. 네, 하나 뽑아도 돼.
자, 36번! 야, 된 거 같아! 야, 36번! 꽝? 꽝이요? <laughs> 씨발! 야, 진짜, 죄송합니다. 욕해서. 옆에 애기가 있는데. 야! <laughs> 아싸!
다시 한번 기회.
역시 사장님 나이다. 응. 사장님이 한 번 더.
빨라.
예, 털었어.
너 나 놓고 이걸 뽑는 거지.
46번!
46번 있네.
오! KBS VJ 특공대, 야, 당첨됐어!
그리고, 호랑이.
뭐야, 이거? 당첨됐어!
너 빨리 빨리 해가지고 뽑아.
오! 야, 이거 뽑았어, 얘들아! 오! 오! 야, 뽑았어, 뽑았어! 아, 이게 웬일이야? 야, 뽑았어, 뽑았어, 호랑이!
빨리 해.
야, 뽑았어! 어.
아니, 이렇게 해서 네가
네가 뽑는 거야.
나와야.
아니, 그거 그냥 너가 해놔놓고
봤어? 어. 아, 이거 버섯 오빠가 번호. 자, 사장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뭐 드려야 돼요?
이거 뽑아야지.
아, 예, 감사합니다. 야, 근데 사장님이 그냥 주신 것 같아, 그지? 이게 VJ 특공대야, 호랑인데. 응. VJ 특공대? 44번 고르고 잉어 뽑았어? 대박. 이거 사탕이야, 사탕. 암사자인 줄 알고. 나 이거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 야, BJ 특공대. 야, 근데 어떻게 또 VJ 특공대를 딱 뽑냐? 되게 웃긴다. 근데 사장님이 그냥 주려고 작정하셨었나봐, 그지? 세 번이나 뽑게 해줘. 원래 한 번에 1,000원이거든요? 그래서 세 번 뽑았어요. 근데 결국